자, 이번에는 실력점검 일 다시 이 시트로 가셔가지고 마지막 차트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일 번 보시면 이호진의 데이터가 차트에 표시되지 않도, 아, 표시되도록 데이터 범위를 추가하고, 어, 전체 차트의 종류는 표식 있는 꺾은 선으로 변경할 거예요. 일단 이호진 데이터가 있는데요. 얘 클릭, 에이 사 십 셀 클릭하고 컨트롤 눌러서 기본급과 여기 보니까 실수령액이죠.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세 개의 값을 선택하고 컨트롤 C, 깜빡깜빡하죠. 차트 영역을 클릭해서 컨트롤 V 해주시면 이와 같이 이어진 데이터가 기본급과 실수령액에 들어가요. 물론 디자인에서 데이터 선택해서 추가할 수도 있지만 좀 간단한 방법이 범위를 지정해서 컨트롤 C, 컨트롤 V로 해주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 됐고요. 그 다음에, 어, 차트의 종류는 꺾은 선인데요. 데이터 표식이 있는 꺾은 선 선택해서 확인. 자, 그렇게 해주면 이렇게 꺾은 선으로 바뀝니다. 제목. 제목은 차트 요소 추가해서, 음, 차트 제목, 차트 위겠죠. 임금, 어, 임금, 어, 현황. 자, 이렇게 임금 현황으로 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차트 제목에서 이에스씨 누르신 다음에 홈으로 가서, 음, 글꼴 스타일은 굵게 돼 있네요. 크기는 십오. 글꼴색은 자주. 여기 자주색이죠. 아, 지금 외곽이 선택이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변경이 안 돼요. 아까 이에스씨 눌렀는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해야 돼요. 십오, 그렇죠? 자주. 이렇게 해서, 어, 이 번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세로 압축 제목 여기죠. 어, 디자인에서 차트 추가 요소에서 축 제목 세로, 기본 세로 누르셔서 여기다 입력을 할게요. 입력을 할 때 문제를 보시면 가로 열고 단위 원이라고 입력해 주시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축 제목 서식 들어가세요. 마우스 오른쪽 축 제목 서식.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크기 및 속성, 여기 누르시면 크기 및 속성 누르시면 세로 맞춤 형태를, 음, 아니다, 텍스트 방향을 가로로 설정해 주시면 이와 같이 가로로 바뀝니다. 그 다음에 축, 음, 세로 압축해서 마우스 오른쪽, 어, 축 서식 들어가셔 가지고요. 음, 눈금의 주단위, 어, 단위, 주단위를 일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아, 백만으로 바꿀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실수령액의 데이터. 실수령액의 데이터가 뭐냐면, 음, 이쪽이죠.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. 김현수만, 음, 김현수의 실수령액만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 데이터 레이블은 위쪽.
자, 이렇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. 차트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차트 영역 서식, 채우기의 테두리의 맨 밑에 보시면 둥근 모서리 있죠? 이거 체크해 주시면 이렇게 외곽이 둥근 모서리로 바뀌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어, 그림을 보시면 틀린 게 없죠. 자, 이렇게 해주셔가지고요. 실력점검 일 다시 이 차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